안녕하세요. 내가수영TV 공식 노예 도네스키게 스키소스키입니다. 엔씨는 게임 회사입니다. 게임 회사는 유저가 있어야 돈을 벌겠죠. 보통의 게임 회사는 유저들을 챙기려 했습니다.
그저 빛, 빛강선?
하지만 엔씨는 정반대입니다. 유저 알기를 개조주로 알죠. 유저들은 게임사와의 대화를 간절히 원했지만
응, 쪽 가고 쿠폰이나 받아가 개발자 누군지 궁금하지? 그렇지? 케케케케케케케케.
단 몇 가지 질문이라도 받아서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다면 지금과 조금은 다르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간단하게 몇 가지 훑어보겠습니다. 엔씨는 지금까지 많은 거짓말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개인 거래가 있습니다. 물론 개인 거래는 거짓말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네요. 개인 거래 시스템이 있다고는 했지만 언제 내놓겠다고는 안 했으니까요. 현재 거래소에서 오 퍼센트의 세금을 떼어갑니다. 그 세금 중 일부는 성현의 세금, 나머지는 엔씨가 회수하는 시스템이죠. 예전에 세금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는데 이것도 조용히 묻혔네요. 엔씨는 유독 조용히 묻히는 이슈들이 많습니다. 이슈가 생겨도 입국 탓 해버리고 무시하면 유저들은 조용해지니까요. 최근에는 문제를 제기하던 유저들도 모두 떠난 것 같습니다.
어차피 대중들은 개돼지입니다. 그럼 뭐하러 개돼지들한테 신경을 쓰시고 그러십니까? 적당히 지저대다가 알아서 조용해질 겁니다.
저번 시간에 잠깐 얘기했던 voice command입니다. 이 시스템도 주가를 올리기 위한 수단이었던 걸까요? 뭔가 거창하게 자랑하듯 늘어났지만 무려 삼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소식이 없습니다. 엔씨는 유독 자신들의 공지를 슬쩍 수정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 사 주년 이벤트 당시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클래스를 존버한 유저들을 위해 별도의 쿠폰을 준다고 했다가 전체 클래스 체인지를 내놓더니 조용히 공지를 수정했습니다. 엔씨는 매출이 필요하면 패키지를 때려박습니다. 업데이트 공지의 절반 이상은 항상 패키지 내역인데요. 최근 병신투 존망으로 인해 주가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시총 사조 원이 날아갔으니 똥줄이 타실 것 같은데 이미 린투엠과 피니지에서 신나게 빨고 있습니다.
올해 초 그 유명한 문양 사태가 있었죠. 이 일로 인해 많은 유저들이 떠나갔습니다. 이 사태 당시 엔씨는 그 유명한 형평성 드립을 시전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따지면 서버 초반에 몇 억씩 들여서 과금한 분들한테 최상급 패키지는 형평성에 잘 맞았나요? 수백만 원 들여서 스킬 뽑은 분들한테 명예 코인으로 확정 판매하는 건 형평성에 오지게 잘 맞나요? 뭔가 자신들이 불리하면 형평성 드립을 시전하는데 정확한 예시나 근거도 없이 밑도 끝도 없이 형평성 드립 치는 건 리얼 예술입니다. 엔씨는 정말 리넴을 던져버렸습니다. 물론 블소트 출시 이전이니 앞으로 다시 어떻게 빨아먹을지 궁리하고 있겠네요. 이 엔피씨 이벤트는 종료됐는데 퇴근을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 왜 이럴까요?
거래소에는 예전부터 목록에는 있으나 드랍되지 않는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혹시 잊어버렸나요?
엔씨가 자랑하는 시스템인 아이템 컬렉션 시스템입니다. 빈 칸이 보입니다. 드랍되지 않습니다. 엔씨가 돈 받고 팔아먹습니다. 예전엔 팔았는데 지금은 몇 개 빼놓고 팝니다. 진짜 잊어버린 게 맞는 것 같아. 클래스 간 밸런스는 개한테 갖다 준 지 오래입니다. 현재 사신 클래스는 원거리에도 강력합니다. 리니지는 기니지라고 개드립을 치던 개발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현재 기사는 동스펙 사신을 이길 수 없습니다. 사신의 공포 스킬이 있는데 이 공포에 대한 내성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일부 유저들은 공포 스킬을 법사들을 위한 스킬이라고 생각했었지만 엔씨가 어떤 회사입니까? 공포 내성이 출시하는 그날이 리넴 망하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가볍게 생각나는 것만 추려도 이 정도입니다. 앞으로 더 자세히 다룰 내용들이기도 합니다. 리니지 더블유까지 망하면 정말 앞이 없을 것 같은데 뭘 믿고 게임 운영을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하긴 애초에 운영이나 게임성보다는 린저씨들 지갑 빨아서 먹고 사는 회사였기 때문에 애초에 뭔가를 기대한 유저들이 바보였네요. 참 씁쓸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패키지 나오고, 회사가 휘청거리면 클체 나오고, 더 휘청거리면 유일변신 나오고, 더 휘청거리면은 또 다른 거 나오고, 이런 것 때문에 똑같은 짓거리를 하는 거지. 아니 막말로다가 전투로 따지면은 다른 전투보다 이 저 이 게임보다 전투가 더 재밌는 게임이 있어? 있어요? 여러분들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일반 유저들이 아예 그냥 시도도 못하게 만드는 게임이죠. 그게 문제여서 그래요. 오딘의 장, 장단점은 쌀먹이 가능하단 거죠. 그리고 그래픽이 좋은 거.
그리고 욕놀이를 못하는 거, 이런 것은 솔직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유, 지금 리니지 방송으로 더 리니지 방송을 많이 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깔 게 많다. 그만큼 영상 올릴 게 많다. 그만큼 수입이 올라간다. 이런 것은 저에게 장점입니다. 여러분들 패키지 하면 티 납니까? 패키지 나와서 컬렉션 박으면 뭐 할 건데요? 뭐 라인 해가지고 하면, 라인 하면 뭐 할 건데요? 뭐 메인들 때리면 피 답니까? 우리가 리덕 무시를 박으면 reduction이 나와버리고, 추타가 나오면은 어 데미지 감소가 나와버리고, 어? 피브이피 리덕이 나와버리고, 명중이 나오면은 방어력이 나와버리고. 아니 여러분들 막말로다가 우리가 수호성을 올렸어요. 자, 좋아요. 자, 원뎀 올렸습니다. 원거리 치명타를 올렸네요. 오! 원뎀 또 올렸어요. 자, 치명타를 또 올렸네요. 자, 치명타 시 원거리 데미지를 또 올렸습니다. 자, 원뎀 근뎀 이가 또 올랐네요. 내려볼까요?
이프멍입니다.
자, 그 대신 리덕을 드리겠습니다. 자, 치명타 시 reduction 오를 드릴게요. 자, 원거리 치명타 저항을 드리겠습니다. 자, 추타 대신에 reduction을 드릴게요. 자, 치명타 저항을 또 드리겠습니다. 자, 피브이피 reduction을 드릴게요. 자, 방어력을 드리겠습니다. 자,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을 드리겠습니다. 자, 치명타 같은 거, 응?
퇴근할 때 됐어. 퇴근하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갈 때 됐어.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갈 때 됐어. 하루 종일 지루했었던 시간 지나.